네, 그럼 지금부터 결혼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2018년 3월 31일 신랑과 신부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먼저 오늘 결혼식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특별히 뮤지컬 웨딩으로 진행이 될 텐데요. 우리 하객분들께서는 식이 끝날 때까지 박수와 함성으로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먼저 앞에 서 있는 사회자 인사 올리겠습니다. 저는 오늘 행복한 결혼식 사회를 맡게 된 신랑의 지인 사회자 장진홍 인사 올립니다. 네, 그럼 첫 번째 순서로 뮤지컬 배우분들의 멋진 오프닝 공연 여러분들 큰 박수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
The happy days here again, a little bit old time things. Okay.